야,
일곱 시 삼십삼 분 십팔 점 구 킬로미터. 여보 발목 때문에 십팔 킬로미터 정도만 걷습니다.
어디로 가나요?
몰라, 만 뭐였어. 근데 거기 숙소에 베드가 많이 없다는데 거기 공립 알베르게도 원래 있었는데 문 닫았대요.
어.
그래서 자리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레디고스 다음 마을로 가보겠습니다. 출발! 기억.
네. 근데 이렇게 큰 건 처음 본다. 쭉 저까지. 공룡인지 공룡 모양 전신인 줄 알았어 나는. 어. 공룡 뼈대 같잖아 등. 등이 등이 이렇게 굽어있고. 저 꼬리. 바퀴 달린 거 보니까 이제 알겠다. 옮겨가면서 물 뿌린다는 거. 완전히 풀려 있습니다. 와, 대박.
뭘 봐?
지금 시청자들한테 뭘 봐?
오빠한테 얘기하는
어? 애구구 힘들다. 그래도 기분 좋은 힘듭니다. 지연아 하팅. 고고까지 있는데. <laughs> 고고까지 있는데?
거야. 화이팅!
언제 왔어?
뭐야, 한번 왔다.
저희는 십삼 킬로미터 만에 첫 마을에 도착했습니다. 레이고스 마을이고요. 초입부터 바가 있네요. 저는 여기 레리고스인지 뭐 레이고스인지 점심을 먹고 갑니다.
레고스인지 레디고스.
어제 삶아놓은 계란. 내 거 까주는 거야, 지연아?
내 건데.
이렇게 착할 수가 있어?
내 거라니까.
사람들이 보고 있어, 지연아.
어, 내 거야. 우와.
이름 뭐였지? 몬실라였나? 만실라? 만실라. 다 마을 입구에 도착했습니다.
아, 진짜 버스 타고 이런 거 가고 싶다. 내일도 이런 길 아니야?
그럴 때 아까 알베르게 앞에서 기다렸는데 풀 부킹이라 가지고 어, 저희 다른, 다른 알베르게도 풀 부킹을 해서 약간 인포메이션 같은데 레온 가는 버스 정류장 물어보고 왔습니다.
누가 알려주셨어. 풀부킹 잡게. 근데 아이사 버스 어플로 하려고 하니까 예약이 다 찼는지 없어졌어요. 한 시 원래 몇 분, 사십 몇 분 버스가 있었는데.
어, 그 버스 말한 것 같은데 그럼? 아까 사십오 분 뒤에 온다 그랬고 사십 분 뒤에 온다 그랬거든.
그니까 그게 아이사 같은데 내 생각에는.
일단 기다려보자.
시간이 딱 맞거든요.
어. 여기도 마찬가지로 에스테온이 있습니다. 아까 현금 내고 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
갈매기인가?
갈매기 뭐야?
아니야. 두루미 같은 거 아니야? 갈매기 아니야.
두루미.
내가 부산 갈매기인데 잘 아는데.
김수한무.
지금 레온 가서 케이에프씨 먹을 생각이 신나.
근데 좀 걸어.
저희는 레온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. 다행히 예약 안 해도 현금 내고 탔습니다. 완지 시외 버스 터미널인데 맞지? 와, 지기네 레온. 부르고스, 부르고스 팜플로나 로그르는 합친 것보다 큰 것 같은데.
진짜 커. 완전 커.
와.
우리가 한 일주일 여행해볼까 그냥.
아, 레온 이게 도시지. 우리는 어디로 가나요?
국립알베르게 출발. 시에스타를 즐기고 나온 김도현 씨. 인간극장 쓰리.
찍고 있어?
어.
그냥 버거킹.
머리 보세요, 머리. 여기 새 안 깼어요, 곧.
버거킹, 버거킹.
여기에 새 앉을 듯 곧.
응? 핵 불닭입니다. 핵 불닭.
여러분, 이게 핵 불닭의 맛입니다.
맵네. 뭐가 맵다?
아니, 나도 맵다니까.
좀 느끼하다. 쟤 너무나. 좀 느끼하네. 한 십 대 안에 들 사람인데. 아, 그렇게 매워? 저 이런 장면 처음 봅니다. 진짜. 같이 삼 년 살면서 처음 봅니다. 근데 맵긴 매워 이게.
또 코피였어.
저희는 이 차를 즐기러 갑니다.
아, 뜨거.
지금 시간 여덟 시 넘었지?
여덟 시 십이 분.
부르고스랑 또 다른 느낌이네.
저희는 이 차를 왔습니다.
봐봐, 이 사람 이거야. 아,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
어!
어디 갔다 왔어?
이거 완전 레몬 맛인데.
네, 레몬 주스랑 레몬이랑 섞은 거. 아, 레몬 주스랑 레몬, 레몬 주스랑 맥주랑 섞은 거.
맛있겠다.
짠.
감자 냄새 장난 아니다.
여기가 이 소스가 마늘 향이 엄청 세요.
음!
괜찮아요? 좀 한국, 한국, 예.
이거 한, 한국 맛인데. 먹어.
진짜 딱 마늘
어, 첫 느낌이 한국 맛 아니야?
음.
맛있다.
맛, 맛 괜찮으세요?
예, 예. 소스가 진짜 맛있네.
좀 한국식 엄청 좋아하시잖아요. 그래서 여기가 마늘 맛이 엄청 강하더라고요.
맞아.
이거 말고 와인 좋아하시면 와인에 그 여기 들어가는 레몬 주스 들어가는 것도 있거든요. 그것도 살짝 음료수 같아요.
어.
그 샹그리아 말고 그 틴토 데 베라노라고 그것도 맛있어요.
다음번에. 이게 이름이 끌라라, 끌라라.
이건 끌라라. 그 끌라라고 끌라라고 하면 못 알아듣는 것도 있고 라들러 아니면 끌라라 같은 이름.
그럼 여기 왜 오신 거예요, 산티아고에?
음, 저 제가 고등학교 때 웹툰을 봤어요. 근데 웹툰에 네이버 웹툰에 비바 산티아고라고 산티아고에 대한 관련된 만화가 있었어요.
어, 그런 게 있었어요.
네, 그때 십 한 몇 년 전에. 근데 제가 외동이거든요.
음,
그래서 이제 좀 부모님의 입김이 많이 셌었어요.
음.
뭘 선택하라고 하면은 부모님이 선택해 주시는 대로 막.
아, 음.
근데 그때 <laughs> 제가 보기에 그게 너무 자유로워 보였나 봐요. 그때 당시에. 그래서 아, 가고 싶다 생각을 하다가 이제 뭐 대학생 때 돈이 있으면 시간이 없고 시간이 있으면 돈이 없고 이러다가 이제 그만두고 십이 년 만에
그쵸.
로망이었네.
그치, 그, 그런 거 하나가 딱 바뀐 순간이 이제 로망인 거예요. 근데 저는 여기 와갖고 로망이 좀 깨졌거든요.
<laughs> 너무 힘들어.
걷기 싫어요. 아, 올해도 솔직히 더 걷고 더 걸으라면 걸을 수 있는데 걷기가 싫어요.
왜냐면
그러니까 다시 여기를 와봤다면 저희는 자전거 탔을 것 같아요.
음.
길이 너무 좋아서, 예, 예, 너무 좋아가지고.
메세타 구간이 너무 좋아.
진짜 쌩 달리고 싶은 느낌?
길 맨날 대충 해서. 이거 진짜 재밌는 데 많았는데 다. 음?
어, 이거 너무 맛있다.
와인 음료수. 저희 열 시까지 들어가야 되는 신데렐라라서 몇 분 남았나 빨리 가야 된다.
지금 오십, 오십오 분.
저도 다 알베르게의 단점.
통금 시간 있어.
통금 시간이 열 시라서.
오늘까지 놀고 싶으면.
빨리 가. 몇 분이고 지금?
오십칠 분!
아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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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분이면 가, 일 분이면 가. 뛰지 마, 뛰지 마, 일 분이면 가. <laughs> 아, 다 왔다. 다 왔다.